안녕하세요, underkg 닷컴 에프칠십입니다. 오늘은 외장하드인데 또 웬 외장하드를 무슨 뭐 하드 중독자인가? 아, 그 뭐 저희 항상 포케이로 찍으니까 용량이 커요. 근데 그걸 떠나서 이 친구를 가져온 이유는 그 수도 많은 것 중에 무슨 wd 중독자도 아니고 이걸 가져온 이유는 요거에 글쎄 wd 레드가 들어가 있답니다. 그렇기 때문에 <laughs> 적출을 할 거예요. 어, 어, 네. 좀 미안한 얘기긴 하지만 어쨌든 이거의 용도는 그렇게 될 겁니다. 요게 이지스토어라는 건데 사실 wd 홈페이지에도 없고 베스트바이에서만 파는 물건인가? 아니면 베스트바이 말고 딴 데서 파는데 여기만 레드가 들어가 있다는 건가? 어쨌든 홈페이지에도 안 나와 있는 물건 중에 하나예요. 음, 얘는 사실 그 essential류에 가까운 그런 거거든요. 그러니까 역할이 따로 뭐 그렇게 고급스러운 저기가 없고 그냥 간단한 백업 소프트웨어, 그리고 그냥 정말 정말 외장하드로서의 역할에만 집중하는 물건이에요. 정가는 이백구십구 불이에요. 이백구십구 불이니까 삼십칠, 팔만 원 하겠네요. 그렇다면 wd 레드와 가격이 비슷하군요. 겠지만 할인을 자주 하기 때문에 일오구? 얘는 일오구에 가져왔고 지금도 일구구 정도 하는 것 같아요. 자, 일구구에, 아, 일오구에 wd 레드를 쓸 수 있다 이겁니다. 그래도 이게 이 외장 하드로서의 역할을 가지고 나왔으니까 양심상 안 볼 수는 없겠죠. 이렇게 그림이 이렇게 있고요. 꽂으래요. 꽂고 wd Discovery, wd Backup, wd Drive Utility 뭐 이런 걸 쓰라는 거예요. 음. 디자인 굉장히 깔끔해요. 중요하지 않아요. 그리고 여기 기계가 있죠. 기계가 이렇게 있고 중요하지 않아요. 그래도 봅시다. 여기 wd 이지스토어라고 되어 있고요. 뭐 엘이디가 하나 있고요. 여기 엘이디 작동 엘이디, 뒤쪽에 유에스비 타입, 아, 유에스비 삼 점 영 여기 아답터가 있고 십이 볼트, 그리고 켄싱턴 락홀이 있으니까 혹시라도 누가 외장하드를 가져갈까 고민되시면 잠가 놓으시면 되겠죠. 그리고 이쪽에는 구성품이 아답터, 아답터가 있고요. 프리볼트일 거예요. 요즘 세상에 프리볼트가 아닌 게 없죠. 심지어 네, 프리볼트, 네, 백 볼트에 이백사십 볼트고요. 그리고 유에스비 삼 점 영 케이블 여기 하나 있고요. 뭐 매뉴얼, 보증 뭐 이런 것들이 있어요. 어차피 이런 것들은 신경 안 쓰셔도 돼요. 어차피 이런 거는 이런 거 안 쓸 거야. 쓰실 거면은 끼우고 쓰시면 돼요. 이 상태로 피씨에 끼워가지고 유에스비 삼 점 영의 속도로 최대 오 기가까지 나오지만 얘는 오천사백 알피엠에 이백 메가바이트 캐시, 운이 좋으면 그 하드가 들어가 있고 팔 테라니까 그냥 평범한 외장하드로 피씨에 꽂든지 나스에 꽂든지 공유기에 해서 간이 나스로 쓰든지 하시면 돼요. 하지만 저희는 이 안에 들어가 있는 속살이 중요하기 때문에 진행을 해봅시다. 얘를 열기 위해서는 카드가 내장이 필요한데, 아, 좀 사전 이렇게 끼워가지고, 아야, 끼워가지고 해서 이게 원래 이렇게 쓰라고 있는 놈이 아니다 보니까 이게 분해를 상정해서 만든 놈이 아니거든요. 사실은 그냥 외장하드로 쓰라고 나왔던 물건이지. 아하. 안에 걸쇠를 다 부셔먹고 있는 것 같긴 한데 괜찮아요. 어차피 우리는 이거 안 쓸 거니까. 아우, 무릎이 아파서. 아. 아. 그래도 사십만 원짜리 하드를 싸게 살 수 있다면 좀 다칠 수 있죠. 사실 다치지도 않았어. 아, 근데 이거 진짜 아프네 이거. 아, 진짜 무슨 부귀영화를 누리 저거. 아, 아파 씨. 음. 네, 이렇게 아주 간편하게 열었어요. 이걸 열고 나면 <laughs> 이걸 열고 나면은 wd 레드 팔 테라 삼 점 오 인치 하드가 들어가 있죠. 여기 이백오십 나스웨어 삼 점 영 이백오십육 메가 캐시, 운에 따라서 백이십팔 기가, 아니 백이십팔 메가 캐시가 있는 모델도 있다고 하더라고요. 요렇게 들어있고, 요거를 적출하는 건 어렵지 않아요. 어, 이미 그러니까 이렇게 간단한 단계를 마치고 나면 이미 다 하신 거나 마찬가지예요. 여기 스크류가 몇 개 있을 테니까 여기 스크류 몇 개를 빼서, 아, 아니네. 스크류 뺄 필요도 없네. 그냥 이렇게 당기면 되는 거니? 음, 초간단한데? 아, 어, 뭐야, 이렇게 쉬웠나? 어, 이렇게 해가지고 요거 그 나사로 컨트롤러 박혀 있으니까요. 컨트롤러만 빼고 얘만 빼고 그냥 요거 띡띡 띡띡 띡 빼면 될 것 같아요. 뭐 이것까지 빼는 걸 보여드릴 필요는 없을 것 같고, 그렇습니다. 이렇게 저렴한 가격 일오구 불에 나스용 팔 테라 외장하드, 헬륨 충전이 된 팔 테라 외장하드를 get 할 수 있는 거예요. 야, 이 표현 진짜 오랜만에 쓴다. get 할, get 할 수 있는 거예요.
원어로는 사실 ゲット 해야 되는데, 자, 그렇습니다. 여기까지. 오늘 이 정도면 충분히 할 거 다 한 것 같아요. 저 이제 씻고 자고 싶어요. 오후 네 시인데 씻고 자고 싶어요. <laughs> 자, 고생하셨고요. 보시느라 고, 저 고생하는 거 보시느라 고생하셨고, 이렇게 나스가 필요하시면 노려보세요. 할인을 아, 크게 안 할 때도 백구십구 불인데 사실 알엠에이 생각해도 그 정도면은 그 나스용이니까 고장이 잘 나지도 않을 거고 굉장히 충분히 괜찮은 딜 같아요. 아, 걸쇠를 분질러 먹었네. 자, 어찌됐건 <laughs> 다음 시간에 또 뵙고요. 저 인스타그램, 페이스북, 트위터, 구글플러스, 네이버 티비에서 만나는 거 잊지 마시고 질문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. 다음 시간에 또 뵙죠. 끝!